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좀 긴급히 우리가 자유우파의 정당이라고 어, 알고 있는 국민의힘의 정체성, 어, 과연 이들의 생각은 뭘 생각하고 있을까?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 어, 청문회를 통해서 어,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 김문수 장관 후보, 그리고 방통위 이진숙, 그리고 김태규라는 부위원장, 어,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우병우, 조윤선. 자, 공교롭게도 어, 이분들은 국민의힘 정당에서 아무런 존재감이 없는 분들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이번 어, 청문회를 통하지 않았더라면 김문수, 이진숙, 김태규 이분들의 존재 가치가 그렇게 어, 알려지지 않았을 겁니다. 이상하게도 저 좌파 진영에서는 기겁을 합니다. 김문수, 이진숙, 그에 못지않게 김태규 부위원장까지. 정말 우리 국민의힘 안에, 정당 안에는 이런 인물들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역사적인 고정을 가지고, 이런 본인의 소신을 가지고, 본인의 논리로 좌파들과 싸워서 당당하게 깨부술 수 있는 그런 국회의원 아니라 정당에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정말 정, 허실실 야당이 저렇게 급박을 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에이 그러다 말겠지 엉뚱한 얘기들이나 하고. 자, 정말 우리 국민의힘이 이게 자유민주주의를 대표할 수 있는 정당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물론 이 대한민국 김영삼의 삼 당 합당으로 인해서 자유 우리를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정당이 사라진 게 맞습니다. 우리 우파 정당이 없다는 거죠. 그동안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을 어, 거쳐오면서 그나마 우리가 생각했던 자유민주주의를 주장하고 대변하고 국민들을 보호하고 국익을 위하던 그런 정당이 사라져버려요. 좌파의 뿌리를 가진 좌우가 우파인의 형식만 갖추고 있고, 결국 그런 원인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는 이런 수모를 겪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고 부안해동하고, 결국은 이 정체성이 이번 청문회를 통해서 확실히 밝혀진, 국민의힘에 소속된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이 정당인들은 김민수, 어, 김문수, 이진숙, 김태규, 우병우, 조윤선, 김기춘 뭐 이런 사람들, 자유를 대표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려고 하는 건국절에 대해서 대답하지 못하고 그 논리가 헷갈리는 자들. 아, 기가 막힙니다. 청문회를 보면서 그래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김문수 후보가 그렇게 맹공을 당하고 있으면 그걸 뭐 중간에서 어? 뭐 역할을 한답시고 엉뚱한 얘기하는 걸 보면서 기가 막힌, 저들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 여기서 같이 공격을 하고 맹공을 해야 되는데, 아, 그걸 뭐 자제를 하고 우리가 역사가 뭐 어쩌고 저 교과서에 뭐 건국절이 나온 적이 없다 어쩌니, 아, 진짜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니, 후보자가 강력하게, 아니 임시정부는 임시정부잖냐, 그 뭐 말이 되는 얘기를 가지고 와서 논리적으로 얘기해야지, 어떻게 천구백십구 년 그건 건국절, 어? 가기 위한 과정 시작이다, 그런 부분에서는 인정을 하지만 그게 어떻게 대한민국의 건국절이냐 하고 반박을 하고 논리 있게 역사를 제대로 인지시켜주고 가르쳐주는데 오히려 거기서 편을 든다고 하는 자가 엉뚱하게 뭐 학자들이 뭐 역사에 어쩌, 아 진짜 짜증, 어? 그게 뭐야? 그러니까 국민의힘 안에 있는 이런 자들이 역사에 대한 인식도 없고 아무런 뿌리가 없는 거예요. 뿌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얼렁뚱땅 해가지고, 아니 고용 노동부 장관은 그거 하나 어? 얻고 자고 거기 좌파들한테 지면서 빌빌하고 사죄하고 그, 그런 장관 원하지 않는다는 거지. 저도 마찬가지고 김문수 장관 후보자처럼 자기 소신을 똑바로 그, 그들이 청문회 채택합니까? 안 하는데 뻔히 알고 있으면서 자당의 국회의원이라는 인간이 엉뚱한 소리를 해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다 무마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조용히, 그게 조용히 돼? 결국 파형되잖아. 응? 저들은 처음부터 뭔가 뿌리, 어? 건수를 잡아서 끝까지 청문회 채택 안 하려고 처음부터 하고 나왔잖아. 아니, 장관의 능력을 검증해야지 사상을 검증하고 있어. 사상을. 그것도 어? 북한에 대한, 중공에 대한 사상이 아니야. 반일 몰이하기 위한 오로지 일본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본인들이 원하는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끄집고 와가지고 김문수 후보자를 피곤하게 하는 그런 것만 가지고 나와서 쓸데없는 얘기들만 하는 겁니다. 여기에 뭐 독도 문제라든지 아무런 연관도 없는 걸 들고 와서 고용노동부 장관, 노동운동에 대해서는 김문수 장관만큼 본인만큼 직접 해본 사람이 어디 있냐. 이진숙 방통위원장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흔들림이 없이 당당하게 맞서 싸우지 않습니까? 결국 저들이 사법부에서 쿠데타잖아요. 쿠데타. 김태규 부위원장 마찬가지야. 당당하게 싸우잖아요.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이런 인물들이 없어요. 정신사고를 가진 의원이 없어요. 아무리 씻고 찾아봐도 없어. 그냥 뭐 하는지, 어? 뭘 물어보면 건국절에 대한 부분, 이거 지금 국민의힘에서 뒤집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무슨 놈의 임시정부가 대한민국의 건국일이냐? 어? 야, 아이가 출생도 안 했는데 애 탄생됐다. 왜? 우리가 얘기했기 때문에. 아, 우리가 애 가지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말이 돼? 이걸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고 그에 대한 반박도 안 하고 공세도 안 해. 응? 저 더불어들은 어떻게 합니까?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막 억지로 뭔가, 어? 법원에 찾아가서 뭐 검찰에 찾아가서 뭐 시위하고 대통령실 앞에 틈만 되면 나가서 쇼하고 하는데, 왜 국민의힘은 인재 영입을 한다면서 왜 우병우, 조윤선 복권됐잖아. 요번에 조윤선, 우병우. 아니 이런 사상을 가지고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을 인재 영입을 해야지. 뭐 또 보도 못한 뭐, 어? 싸우지도 못하고 말도 빌빌하게 하고, 지금은 말빨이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말빨이라도 싸우려고 하는. 응? 기가 막혀. 내가 이름은 거론 안 하지만 청문회 때 보니까 이거 뭐 장난도 아니고 뭐, 아유 진짜.
이게 정당이에요. 이게 자유우파의 정당이야. 진짜 대한민국이요. 이거 반국가 세력들, 반국가 세력들 좌우에 다 퍼져 있다. 제가 볼 때는 반국가 세력들. 아니, 문재인이가 핵은 방어용이다. 그걸 방벽을 쌓고 있는 패널들 뿐만 아니라 그런 생각 사고를 가진 인간들은 반국가 세력들이죠. 적을 이롭게 하잖아요. 적을 이롭게. 아니, 김정은이가 공격하겠다 하는데 지금 공격하겠다고 지 입으로, 응? 위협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방어용이라고. 문재인이가 방어용을 했는데 그거 맞다고. 이게 반국가 세력들이요. 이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국민의힘 안에 만약에 있다면 그건 더 나쁜 놈이다. 결론은 국민의힘 인재영입 빨리 우병우, 조윤선 이런 두 분을 영입하기 바랍니다. 자유민주주의 사고를 가지고 있고 똑바로 얘기하고 배신하지 않는 이런 게 자유우파의 정신이요. 지금 김문수, 이진숙, 김태규 이 세 사람은 어차피 지금 어 장관 그리고 방통위 위원장, 부위원장 갔기 때문에 뭐 나중에 임기가 끝나면 중책을 맡아 국민의힘을 끌고 나갈 사람들이 이 세 사람 그리고 두 사람 들어와서 이런 사람들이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되고 중책을 맡고 이런 사람이 모든 교육이며 정책이며 다 세워야 되겠다. 그래야 대한민국의 자유우파의 정당이 새롭게 거듭나고 태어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열불납니다. 천불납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가만히 지켜보니까 엉뚱한 일만 냅다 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정당이 없음을 정말 분통이 터집니다. 이 나라 이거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정말 기가 막힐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탑이었습니다.